미네예요. 오늘 먹을 음식은 닭다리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닭다리는 나초 치즈 소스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짜잔. 오늘 막을 음료수는 콜라! Okay. <laughs> 오늘도 잘 먹었고요. 이 닭다리랑 나초치즈랑 정말 잘 어울렸어요. 단짠 단짠 진짜 최고의 조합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꼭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